야 카메라는 누구 거지? 동생이 거네.
카메라 누구 건지 모르겠어.
야, 씨, 옆에 한 명 붙어 있어야겠다. 공 오면 바로 공 때려야겠다.
응. 아니 포커스가 잘 안 잡히는데 앞에 사람만 잡히고.
그 모드를 뭔가 맞지 바꿔야 되지 않겠나?
응.
아마 그거 사람 그거 보니까.
옆에서 말해줘. 올라왔으면. 동사 마크에 누구부터라고 얘기를 해줘야 돼요. 희수 거기 붙으면 되겠다. 앞에 붙어. 저기 오면 붙으면 되는데. 화랑아, 화랑아 뒤로 뒤에 와서 이 사람 잡아줘. 아니다. 화랑 앞으로 가서 잡아라. 앞으로 가서 한 명 잡아라. 승찬이, 승찬이 그 앞에 잡아. 세훈이 좁혀. 세훈이 좁혀. 세훈아 인근이, 인근이부터 인근이. 어디서 주고, 주고 해 주고. 가운데 들어가고.
아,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반대도 있었네. 아.
하트 에, 헤딩해야지. 세훈 헤딩해야지. 미리 얘기해줘라 옆에서. 가운데 줘 짧게 뒤에 한명 간다.
간다!
동석이 하고 희수 가봐 가봐.
클리어!
승찬이 센터백 가운데로 와야지. 왜 벌어지냐 가운데로 와라. 하면 나가 하면 나가. 옆에 붙어 여기 붙어 붙어 붙어야지. 클리어
미루지 말고!
클리어 해라. 야 왜 이러냐 붙어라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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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준이 뭐하노? 왜 흘려 뒤로 따라가야지.
아, 나이스, 나이스 비.
빨리 뛰어 출발해야지 현준아. 왜 자꾸 어쩌머쩌거리노? 빨리 가 빨리 가 힘 좁혀 힘 좁혀.
아, 잘 갔다.
옆에 사람 물어 사람 물어 현준이 거기 앞에 물어 이 앞에 사람 물어.
뒤에 빈다 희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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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라니까.
반대 하나.
희수야 여기 봐야지. 오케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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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나가. 밖으로 밖으로 밖으로. 항상 뒤에 살피면서 해야 돼. 자, 내려오고. 공만 보고 있으면 안 된다. 사람 봐라 사람. 수비수도 사람 봐라. 수찬이 수찬이 앞으로 나와. 태훈아 내려와야지. 보고 보고 보고. 태훈아 인근이 물어 인근이 물어. 수찬아 수찬 여기 명호 형. 명호 형 붙어. 형석이 얘 커버하고. 옆에 움직이잖아. 옆에 미드필더 움직이잖아. 붙어야지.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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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가 가. 아, 가도 돼. 지금 압박 가도 돼. 뒤에 종석이 커버 들어가주잖아. 붙어야지. 야 수찬이 왜 뒷걸음질 치노? 붙어야지 수비한테. 아 진짜 수찬이. 내려와야 된다. 수비미들 내려와야 된다. 화랑이 쭉 내려와. 가운데까지. 센터백 앞에까지.
Clear.
Nice nice.
화랑아 좀 더 쳐줘. 좀 더 쳐줘. 오케이 거기, 거기 잡아. 가운데 보고. 희수 희수.
아이고 아깝다.
희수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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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사이드 줘 사이드 줘 사이드 줘. 물러서지 말고. 나가야지 사람부터 사람부터 여기 비잖아. 옆에. 오케이 현준 그거 붙어. 오케이 그 앞에 잡아. 나와서 잡아도 돼. 희수 나와서 잡아도 돼. 나와서 잡아도 돼. 괜찮아. 떨어 떨어뜨려 놓지 말고 네 앞에 거기 명훈이 잡아야 돼. 아유 내가 할 때 바로 붙어. 클리어 클리어. 옆에서 얘기해줘라 여기. 붙어주고 붙어주고 현준이 붙어야지. 야 뒤에 뒤에 옵션 있으면 네가 앞에 살짝 박아줘야지.
잡으면 된다. 같이 같이. 아이고 아깝다.
어디서 뭐 뭐.
오른쪽 오른쪽. 나이스. 사이드 승재 짧게 짧게. 오케이. 앞에 봐. 사이드 줘. 나가 나가 나가. 빨리 하면 나가. 따라 계속 계속 계속. 희수 여기 뒤에 봐. 요한이 보는 거 봐. 자 지금부터 한 명씩 물어야 돼. 나가줘야지 나가줘야지. 아 나이스 게임.
오, 어, 키퍼 다르네.
흠.
뒤에 간다. 뒤에 간다. 한 명 간다 바로. 야 패스 주고 나서 얘기해줘야 돼. 압박 들어온다고 바로 차라고.
어, 키퍼는 키퍼할 몸이 아닌 것 같은데.
아니면 짧게 다시 달라고.
엄청 잘 뛸 것 같은데.
음, 약간 얍실하, 얍실해서 빠르실 것 같은데.
어.
현준이 빨리, 현준이 빨리, 현준이 빨리. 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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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돌게 못 돌게. 나와야지 희수 나와야지.
니 신혼 끝났나?
희수 쳐지지 말고.
아직 신혼이가.
저요?
얼마 됐나?
어, 이제
끝까지 끝까지
1년 넘었나?
2년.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2년 됐나?
네.
바로 거기 골대 앞에 가운데.
와, 시간 빠르네.
어 그 앞에 네 앞에 거기 잡.
이제 4월에 출산합니다.
주니어는 계획 없나? 어? 아, 진짜? 아, 맞다.
음, 음, 6개월째.
들었다. 맞다, 맞다. 현정이한테 들었었다.
오 현주하네
임신했다고.
음.
현주하네 뜨거운데 좀
6월?
4월, 4월에 출산.
4월?
6개월째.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딸이가.
아들내미.
나는 딸이지롱.
딸이,
아침에 울고 있는데 뛰쳐나왔다.
아, 진짜요?
하하하하. 어, 깨가지고.
아,
와이프한테 미안해. 하고 나왔지.
아, 부럽네, 딸.
아, 이- 유아, 유아 몇 번 봤을까, 얘가.
예.
아, 유아, 씨, 엄청, 씨. 수지 죽을라 하던데, 진짜.
예.
나이스! 현주 좋아. 원투 해라 원투. 주고 들어가 들어가. 사이드로.
복무는 언제까지인데, 그거?
미스 안 돼 미스
저요?
아.
안 돼.
내년 3월.
나가 나가 희수 나가 희수 나가.
어, 다 됐네, 이제.
음, 어때?
그거 끝나면, 그, 그럼
뒤에 하면 돈다. 희수야 뒤에 뒤에 도는
데리고 와야죠.
옮기겠네?
사람.
음.
아, 그럼 알아보겠네, 지금.
희수야 뒤 뒤에 도는 사람. 파랑 성복이 파랑 성복이.
지금 알아보는데, 아직 너무
됐어 오케이 바꿔 성민이 바꿔.
잘 없지.
노예, 노예 생활을 하는 곳은 굳이 지금은 안 보고 있고, 좀 하반기 보고, 안 되면 그때 좀
그렇지, 그렇지. 어. 아,
뒤에 간다 뒤에 간다.
중소나 이런 데 볼까 생각하고 있어.
음,
희수 나가도 돼 희수 나가도 돼. 조금만 더 나가.
갈 곳은 있을 건, 어디든 있을 건데.
음. 그렇죠. 뭘 하나 먹고는 살겠지.
근데, 사람답게 살아야 될 거야.
그렇지. <laughs> 사람답게 살아야지.
사이드 벌려주고. 오 좋다. 끄더라.
나이스 현주.
희수 가 희수 가 희수 가 희수 가.
까비.
나이스. 계속 계속 계속. 희수 가. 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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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아, 그 타이밍, 그 타이밍.
나가지 마. 수찬이 놔두잖아.
지혜는 쉬고 있나, 그러면?
나이스.
음, 아직
와, 아직 일하나?
자 뒤에 돌자 얘기 주세요.
맞벌이 하고 있어요. 예.
하나 내려와야지.
와,
한 2월이나 3월까지 이럴 것 같은데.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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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화랑아. 방금 희수가 네
음.
옛날에 하던데 거기서 계속 하고 있나?
마크맨 해줬고 네 희수 자리 들어가야지.
계속 다니고 있어요.
와, 그거 진짜 오래 하네, 그러면.
지금 한 9년, 10, 9년?
희수 들어가야지.
우와,
9년 됐을걸요?
진짜 오래 한다.
음.
사이드 사이드 줘.
근데 거기가 그 여- 자매치고 이제 괜- 다니기 괜찮은 회사라서
세훈아 세훈아. 야 세훈이 자리 애매하.
음, 괜찮아.
응. 뭐 일도 그렇게 빡시진 않고 월급도 괜찮고 해서
지혜 잠만 좀 많지. 잘하잖아. 자네. 어우, 잠 많이 오겠는데, 요새.
맞아요. 아, 임신 초기 때 진짜 많이 자는데 요즘 요즘에는 좀 입덧도 끝나고 하면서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임신하면 잠, 어,
옛날만큼은 아닌데.
뒤에서 막아야지 세훈아 뒤에서 막아야지. 자 교체할게요. 잠깐만요. 교체할게요. 어 현재 빨리 나오고. 세훈이 나오고. 화랑이 세훈이 자리 가고. 홍기 니 원래 뭐지?
뭔가 프로팀 같다.
<laughs>
뭔가 체계적으로 바뀌는 거.
음.
0.5게임 딱 12분. 날짜 없다.
아,
아 나이스.
감독은 인성이 형 계속 해야 될 것 같은데.
맞죠. 인성이 형 대체할 만한 사람이 없다.
총무나 뭐 다른 건 다른 사람이 하더라도.
음. 자비를 다른 사람한테 시켜도 감독 인성이 형이. 아 고알레는 동영상을 어떻게 찍을까? 고알레는 동영상 잘 찍던데.
장비부터 다르니까, 씨, 그거는 전문이.
그래도 뭐 삼각대 세워놓고 뭐 카메라 찍는 건 똑같겠죠. 뭐.
어, 드론으로도 막 찍었다, 이거?
응, 드론으로 찍던데.
맞아. 그건 거 좋은 거겠지, 씨.
응.
그리고 이래 찍는 것보다는 위에서 찍는 게 확실히 다르지.
응, 위에서 찍는 게. 응.
지역방어 포백 나머지 원투원 맨투맨 맨투맨 떠줘 떠줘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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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끝까지 오케이 돌아줘 돌아줘 동자 돌아 이게 디아미 간다 디아미 간다
아이고, 종철아.
이게
다리에 힘이 없구나, 종철.
코너킥 코너킥. 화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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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노? 가야지. 영상 안 봤다. 안 본 사람 다 티난다. 때리고 와. 빨리 내려.
아, 까비.
화랑 빨리 내려가. 안전하게 안전하게. 나이스.
아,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수찬이 빨리 받아주고 라인 타 여기 어디 갔노? 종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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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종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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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그냥 라인 붙여.
수찬이 봐도 돼. 수찬이, 수찬이. 아, 그래, 그래.
수찬이 good.
수찬아, 잘 내려왔다, 나이스.
그렇지 은기 좋다. 쭉 내려가서 오케이. 오케이 붙어줘. 종찬 바로 줘. 툭.
아, nice kick.
아 까비 까비. 내려가 빨리 내려가.
Nice, nice.
클리어. 나와줘야지 나와줘야지 나와줘야지.
붙어야 돼, 붙어야 돼! 각 잘 좁혔다, 나이스.
화랑아. 화랑 임금이 붙어줘야 돼. 수찬 니 내려와서 받아줘야지. 뒤에서. 오케이. 희수 좀 더 올라가고 희수 좀 더 올라가고 올라갈 때. 화랑아 사이드 라인에서 사이드 라인에서 공격대는 사이드 라인에서 조금 올라와줘. 오케이. 아, 사이드로 사이드로 완전 라인 붙여 라인 붙여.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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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사이드 줘 사이드 줘.
어.
나이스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은기 빨리 내려가 은기 빨리 내려가. 은기 가운데 가운데 은기 가운데 두껍게.
길다.
아 나이스 비. 한명 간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여기 여기. 나이스 케 붙어주고.
오.
놔둬 놔둬 놔둬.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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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한 명 간다. 나이스. 뛰면서 가슴 트래핑 하고 좋은 거. 됐어.
어떻게 해야 돼?
형님 옛날 했잖아요.
난 가슴 아니다.
학교 다닐 때 했는 것 같은데. 이렇게 딱 멋있게 받아가지고 했는 것 같은데.
아니다. 나 그건 잘 못한다. 가슴 뛰는 거 하고.
어떻게 저들 다 받았을까요?
어, 그때는 공이 착착 붙었지. 양면 테이프 붙이고. 내 의도하지 않았는데 공이 딱 붙었더라고.
그때 거의 뭐 완성형 공격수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그래, 그때 한창 잘할 때 뭐 좋은 공격수 이름 다 받았잖아. 지금은 붙일래도 다 떨어졌어.
놓치자 놓치잖아 여기 여기 온다 온다.
오. 오. 아이고, 아이고. 오, 좋다, 좋다. 아이고. 오. 몇 개월이야, 지금.
4월이 7개월, 8, 8개월, 오, 8개월.
아, 지금. 이제 피부가 좀 하얘졌겠다.
피부 완전 하얘요.
아, 지금 한, 빨갛다가 하얘지잖아.
아, 완전, 맞아, 요새 사람 되네.
사람이 되잖아. 세 살 때까지는 정말 이쁜 것 같은데.
승기야 가운데로 가야 돼 가운데로. 승기야 가운데로. 오케이. 거기 자 지역 방어.
여섯 살 되니까 이제 그때 그때 딱 세 살 때.
오케이.
세 살, 와,
오!
우와! 아깝다.
어디, 어디서 들었는데 세 살 때 하는 효도가 평생 다 한 거라 하던데.
아, 그때가. 그때, 음, 그때 기억이 많이 나더니.
모여 있다가 모여 있다가. 승기야 가운데.
그 다음 미육, 미육 네 살 아니에요, 미육 네 살.
승기 가운데서 두 명씩 준비.
그거 보려고 또 넣는 것 같아, 사람들이.
야 하랑이 안 보갔네. 더 올라가야지 그러면.
둘째 계획, 어째,
계획은 없고 마음은 있지. 근데 와이프가 일하니까 별로 가기 싫어. 나는 언제든 마음이 있는데. 근데 터울이 커지니까 진짜 점점 더 그렇지. 못 있으니까 현실이 둘째 가지고.
음, 아, 맞지. 어, 맞아.
어, 공부가 맨날 계속 생각하고. 근데 첫째는 뭐 그냥 생겼는 것 같아. 잘안 돼.
음,
붙어야지 붙어야지 붙어야지.
진짜. 첫째는 또 어렵게 가진 사람, 둘째는 한 번 했는데 막 생긴 사람도 있고.
어, 맞다.
어, 그런 거.
두 번 했는데 두 번 생겼다.
어,
어, 멘탈 엄청 괜찮았다.
어, 첫, 원식이 형도 첫째 때 완전 1년 넘게 고생하고, 둘째는 진짜, 어, 12월에 나,
아, 아, 둘째 가졌다. 아,
어, 4번 앞에 천천히 보고.
너무 못 차겠네.
오케이.
아, 왜, 공 못 쳐요. 요새 그거 장사해.
아, 아, 바꿨나?
뒤에 받쳐줘.
그, 화영이네.
하나 올라와서 받쳐줘야지. 하나 네가 저기 뒤에 승기 뒤에서 옷
장인, 그 장인어른 쪽
아,
받쳐줘야지.
원래, 예, 어탕, 그쪽, 거기 들어가서
화성 쪽에 장사하잖아.
오케이 지금 수비.
하다가,
월배 쪽 아이가?
하나
그, 현풍 쪽,
아, 현풍이야?
공격되는 승기 뒤에 받쳐줘 공간에.
뭐 장사한다고요?
그러니까, 어?
뭐 무슨 용품 장사한다고요?
어탕.
어탁?
아,
어탕 좋지.
음.
원래,
어른들, 현풍 거기 쪽에 되게 많던데,
나도 나도 나도.
어,
어탕. 내기는 나오는.
아, 근데 진짜 맛있어요. 제가 몇 번 가고,
아, 가봤나?
천천히 내려와서 받아주고.
오래됐다, 이가? 오래 하셨다, 이가?
어, 진짜 오랬어요. 스토어 그쪽에서도 이제 판매를 하던데, 인터넷으로 몇, 몇
하나 조금 더 올라가 더 올라가 더 승기보다 더 올라가야 돼.
아,
번 사 먹었어요.
오케이.
포장해가지고?
어, 택배로
어, 오, 그래.
있어 너 더 올라가야 돼.
사 먹었는데,
공격대.
아, 되게 크게
어,
한 명 간다.
하시네.
하랑이 봐.
아니요, 그렇게 크진 않아요.
오케이. 자꾸 돌아.
아, 근데 원식이는 그, 갈 정도면 요청 계속 있었다.
아니요, 원식이 형 일이 힘들어서.
붙어주고 붙어주고 수찬 나가야지. 파랑이 가운데로 파랑이 가운데로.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
오케이 오케이.
아, 그, 장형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거 뭐지?
수찬이 나왔으니까 수찬이 자리 가줘야 돼.
약간 공황장애?
아, 원식이 형이?
비슷한 증, 그거 진단까지 받아서. 예. 예.
어, 형님 무슨 일 했는데요? 어디에서 일했어요?
저기
아니, 아니. 자재. 거나, 거나 자재.
건화?
홍대 있었던가?
거나 중견기업.
건화가 그마에 빡세요?
어?
건화가 빡센 거예요? 자재 쪽이 빡센 거예요?
형 일 자체가 좀 빡센 것 같더라고.
음.
전화, 전화로 좀 중재하는 것도 많은 것 같고.
오케이 오케이 고개 들고 공 봐, 공 봐.
어, 아, 진짜 힘든가, 힘든가 보다.
공 간다.
장형 성격이 힘들 정도면 진짜,
그러니깐요.
아이 욕, 욕 같다.
사람 관계할 때는 원식이 잘하잖아.
아이.
어, 그,
근데 그런 사람이
수찬이 가운데 커버 들어와 가운데.
힘들어요.
하면 나야지.
주, 이제 일요일만 쉬거든요. 근데도
맞잖아.
클리어 클리어.
확실히 마음은 편하다 하더라고.
그래, 하루 일주일, 아, 그만두니까.
수비 나이스.
어, 몸은 비인데.
그래, 그게 오히려 좋지.
아, 원식이 형이 그 정도면 진짜 힘든가 보다.
응.
원식이 형 축구하는 사람 통해서
한번 간다.
아, 맞아요.
맞죠?
축구하다가.
내 그때 예전에 한창 현장에서 그 후배였을 때 원식이 저러니까 형 그거 대학원
어, 맞아.
용서가
났다 이가? 아닌가?
어, 맞아요, 맞아요.
맞지? 그래 전화했는데 그쪽 일한다 해가지고 축구하는 사람한테 소리
서로 물라고 계속 덤빈다.
어. 어, 실컷 공부하고.
그러니까 나 되게 그때 생각 그때 되게 만족도 높았는데 그때 초반에
야 요한이 비잖아. 요한이 비잖아. 요한이 형이가.
아,
나도 그때
어 나이스. 용서 뒤에 간다.
스트레스 안 받는 게 진짜 최고인 것 같다.
넘어가 길게.
맞아요. 아,
땀이 푸르고 그럴 거 대박이고 대기업인데 갑자기 일 빡세게 하다가 그 그냥 암 걸려가지고
용서 사이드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 치는 거야 그냥.
음,
그런 거 그거 보면
어, 그거 재밌다 하던데.
어 그, 그거 그거 나오던데 뭐 웨이브 뭐 이런 거 있잖아 돈 주고 음, 만 원 주면 뭐 한 달 볼 수 있는 이런 거.
어, 아, 아, 맞아, 맞아. 어, 맞아.
홍기야 뒤에 여기 봐야 된다. 여기 명호야. 오케이.
요즘 또 아무 데도 못 가니까 진짜 집에서 그런 거 봐요.
음, 맞아.
희- 희수 좋아 희수 좋아.
아, 잠깐만 우리는 뭐 국힙 이런 거 당연하다 하나씩
그 공간 네 거다. 너무 많이 올라가지 말고 기다렸다가 때리라. 중거리 때리라.
하나씩 그치.
우리도
희수 가운데 지 가운데. 오케이.
가야겠다.
희수 내려오고 희수 내려오고.
아, 재밌다.
오케이 my ball my ball. 희수 stop stop stop. 우리 볼 우리 볼.
영어 관련 내용 왜 없다. 보면 퇴직 뭐 이런 거 안 하고 그런 게 생각보다 뭐 그런 게 아니더만. 영어는 그때 필요해 그때. 오, 오,
어이구.
어, 어, 와, 잘 먹겠다.
오.
어!
아!
페널티킥. 그래서 오
뭔데?
프리킥?
PK?
페널 아니야?
PK?
프리킥 같은데.
PK?
프리킥이야.
PK 같은데?
프리킥.
아, 선이 없어가지고.
예, 같이 가이가.
아, 그냥.
오케이 시작. 시작해 시작해 시작해.
애매한 반칙이.
아, 저기도
턱이 안 되지. 퍼스트 터치 중요성 맞지?
아까는 잘하던데. 아까 처음에
놓친다 놓친다!
아,
오!
와, 킵 잘한다.
왜 놓치냐?
뛰면서 빈틈없이
어.
응.
딱!
멘트 붙여 동서가 한 명씩 붙여.
그러네. 이거, 이거.
다리 사이마저 허락하지 않는.
오.
바람이 빈다. 요한이, 은기 요한이, 은기 요한이,
오, 저 손짓, 오, 저. 뭔가 많이 해본다, 진짜.
성경이 비자 성경이.
키도 되게 크고.
아, 몸은 진짜 뭘 해도 잘 될 것 같은데, 어디 해도.
키도 되게 큰 것 같은데. 그렇지. 김승규 이런 애도 뭐, 진- 축구 진짜 잘하자. 어디 봐.
아, 신기.
어. 어. 슈팅도 좋고.
김승규 보기형 동창 아니에요? 또 보기형 동창.
아, 보기, 보기 친구.
보기형 맨날 이야기하는
아, 동서가 위험하다.
아, 맨날 고등학교, 고등학교 때
울산, 울산이가.
현대고.
어,
옛날에.
동서 치고 나오다가 치고 나오다가 네가 치고 나오다가 치고 나오다가 길게 봐 길게 치고 나오다가 길게 봐 길게 봐
키 진짜 지금 국회잖아.
국대, 지금 국대죠.
길게 봐
맞죠?
국대 맞죠?
들어와야 돼
주전 아니에요? 김승규?
어,
가봐
김승규가 주전일 텐데.
어, 어.
야 수비 정확하게 빨리 내려가세요
벤, 벤투의, 에,
아, 벤투의 그거가.
산세 빼고 다 내려가 태훈이 내려가지고 붙어 한 명씩 붙어
약간 상징받는.
빌드업 축구의 시작 아니에요?
한 명씩 매트 나머지
아,
김승규.
포백은 지역 방어 포백은 지역 방어 나머지 매트
알고 그게 좋으니까.
어, 그래가지고, 조현우는, 와, 또 헤딩.
오!
아.
와, 또 머리다, 또 머리.
아니, 뭐, 딱 이렇게 잡아놓고 이렇게 하니까 정확하다.
그, 딱 잡아놓고 한다는 게 완전 프리하다.
쉬었다 할까요?